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뇌하수체 선종 D 삼백오십이라도 암진단비 가능성은 있습니다. 뇌하수체 선종은 호르몬 과다 분비로 인해 두통, 시야장애, 말단비대증 등 다양한 증상을 유발하는 종양입니다. 종양의 크기가 작고 증상이 경미하면 경과 관찰로 충분하지만 크기가 크거나 시신경을 압박하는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진단명은 주로 D 삼백오십이 뇌하수체의 양성 신생물과 부여되며 이 코드는 현행 보험 약관상 암진단비 보상에서 제외되는 코드입니다. 따라서 많은 환자들이 암이 아닌 양성 종양으로 분류되어 진단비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국제질병분류와 더블유에이치오 내분비종양 분류의 변화를 근거로 뇌하수체 선종도 악성 신생물로 인정받아 암진단비를 수령한 사례들이 일부 존재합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더블유에이치오는 뇌하수체 선종 및 암종을 포괄하는 개념으로 뇌하수체 신경내 분비 종양 pituitary neuroendocrine tumor이라는 새로운 분류를 도입하였고, 그중 일부는 공격적 성장, 재발률이 높은 특성을 보이기 때문에 악성에 준하는 임상적 행동 양식을 가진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이전에 사용되던 비정형 선종이라는 모호한 표현도 폐기되었고, 조직학적 진단과 임상경과 사이의 연관성이 더 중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기준과 변화된 의학적 해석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아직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 케이씨디 제팔 차 기준에 따라 D 삼백오십이 코드가 적용되고 있으며 대부분의 보험사와 담당 주치의들도 이에 따라 진단서를 작성하고 있어 암진단비 지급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이전 계약이거나 약관에서 병리학적 분류보다는 임상적 판단 또는 국제 분류를 반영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주치의의 소견이나 병리보고서 등을 통해 신경내 분비종양으로서의 특성과 악성 경향을 입증해 암으로 청구하는 전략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필자는 이러한 해석을 바탕으로 암진단비 지급을 받은 사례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국내 질병분류 체계와 국제기준 간의 간극이 존재하지만 약관 해석과 병리학적 접근을 통해 청구인의 권리를 입증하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뇌하수체 선종으로 암보상을 고려 중이시라면 단순히 질병 코드만 보고 포기하지 마시고 진단명 뒤에 숨어있는 의학적 근거와 약관 적용 기준을 함께 살펴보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원하신다면 관련 경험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